자, 자 반갑습니다. 유튜버 큐입니다. 네, 이번에 월드 탐험이 또 나왔죠. 네, 이벤트성으로 나온 건데 이건 일정 스테이지를 깨야 나올 거예요. 어, 일단 한량한 고지 여러 걸음 나왔고요. 또 쉽게 깨는 방법들이 있거든요. 네, 같이 한번 깨보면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아, 방금 일어나가지고 목소리가 이렇게 넣고, 네, 일단 첫 번째로 보이는 적, 어, 바로 처치해 주시고요. 음, 이왕이면 좀 공격적인 것들로 챙겨가겠습니다. 이번 적들이 조금 방어적인 몹들로 이루어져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도 하실 때 좀 공격적인 유물, 뭐 치명타 확률, 공격력 이런 것들로 한번 뽑아가지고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뭐 이런 걸로 할까요? 유물도 유물이지만 나아가는 방식들이 좀 중요합니다. 기다려봐. 어, 간단해? 안 간단해 보이는데, 에, 네, 빠르게 넘겨주고요. 네, 이거 먹어주고요. 요거, 어, 눌러서 레버 상태 변경시켜주고요. 다음 요거, 어, 망령포 발사 클릭해서 발사해주시고, 다음, 네, 그 다음 여기 아래 요거 궤도장치 클릭해줍니다. 네, 클릭하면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 다음 또 요거 한 번 더 위쪽에 있는 거 클릭해주고요. 한 번 더 클릭해주고요. 그 다음 요거 다시 한번 발사해줍니다. 그러면 여기 뭐가 막 열리죠? 네, 그 다음 이 왼쪽으로 가서 이 초록색 레버 상태를 변경시켜 주고요. 그러면 또다시 지형이 바뀝니다. 그 상태에서 또 오른쪽으로 가서 이 망령포 클릭해 주고요.
그러면 요렇게 또 여기 약간 퍼즐 맞추는 듯이 맵을 풀어가는 그런 재미가 있긴 한데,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게 당연히 좋을 거예요. 네, 그리고 위쪽으로 가서 요거 보라색 레버 클릭하면 또다시 지형이 바뀝니다. 네, 여기서 아래쪽에 있는 이 적들 한번 공격해주고요. 이렇게 이겼으면, 자, 저는 공격 유물 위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 가서 이거까지 랩이 엄청 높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적까지 어, 공격해줬고요. 에너지 같은 거 먹어주고 유물 하나, 아니 보상 하나 먹고요. 그 다음 요거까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일단 이 적들을 상대하면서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뭔가 공격 유물들을 먹는 게 필요해 보이고요. 이제 어느 월드 탐험이나 공격 유물을 좀 먹어주고 해주는 게 클리어하기에 어, 용이합니다. 그리고 아래 보이는 적들까지 빠르게 빠르게 클리어 해주시고요. 그리고 다음에는 어, 이거 하나 먹어주고 요거 잠깐 쌤이라니까 이거 먹고, 오, 꿀이다. 보라가루. 그 다음 여기 아래에 있는 이 적을 때려줍니다. 네, 그 다음에 요거 또 먹어주시고요. 오, 경험치. 여기 이 적, 그 다음에 공격해줍니다. 본인 스펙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, 특별히 막 깨기 어렵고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일단 이 순서로 진행하시는 게 맞을 거고요. 네, 그 다음에 유물도 뭐 대충 이런 거 먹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 궤도장치 이거 한번 클릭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동하면서 그 다음이 레버 딱 클릭해 주시고요. 그러면 여기가 내려가고 여기가 올라가면서 그 다음에 이거 레버 돌려주시고, 이제는 좀 왼쪽으로 다시 돌아가셔야 됩니다.
자, 여기서 이 왼쪽 맵으로 돌아가 줍니다. 네, 돌아가서 여기 이 보라색 레버를 클릭해 줍니다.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또 한 번 뭐가 바뀌죠? 다음에 아래쪽 이 레버 한 번 더 클릭해 주고 하면 또 뭐 바뀌네요. 또 뭐가? 네, 그 다음에 여거 궤도장치 아래쪽에 가서 클릭해 줍니다. 한 번, 또 한 번, 두 번. 다음에 다시 이 위쪽에 망령포, 이 위쪽에 망령포 클릭해서 뭔가가 또 바뀌죠? 네, 열어나가는 과정인데 이렇게 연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 왼쪽에 이 궤도장치 클릭해 줍니다. 그리고 요 보라색 레버 당겨주시고 한 번 더 길을 열죠. 네, 그리고 아까 지나갔던 길, 열린 길로 다시 가는데 저희가 좀 변경시켰던 부분이 있죠? 여거, 어, 뭐야. 여거, 여거를 활용해 주기 위해 이 노란색 레버로 갑니다. 이 소환진 옆에 있는 노란색 레버. 이러면 이렇게 바뀌고요. 다음 또 이 궤도장치, 바로 아래에 있는 궤도장치를 클릭해 줍니다. 한 번 더 클릭하고요. 그 다음 이 노란색 레버를 당겨서 요거 내려오게 하고요. 다음에 이 망령포 또다시 클릭해 줍니다. 요거. 그 다음에 이 레버, 노란색 레버 클릭 하시면 또 한 번 위치가 바뀌죠? 그리고 여기로 가서 클릭. 이 파랑색 레버까지 이렇게 되면 위로 올라가지죠? 올라가졌으니까 요거 망령포 클릭해주면 뭐 대사가 나오네요. 오호, 드디어 올라갔군 이러면서. <laughs> 뭐 또 전송이 가능한 마법진이 있다고 하네요. 뭐 이거겠죠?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있는 요게, 어, 가로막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. 없애주기 위해서 이 망령포 한번 뽕 쳐주시고, 자, 요것도 먹어주시고, 오. 그리고 가서 이 골드 클릭해서 전부 다 먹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, 어, 유닛들과 싸워줍니다. 네, 좋구요. 공격 유물로, 음, 요거는, 요것도 괜찮지만 요거 괜찮겠네요. 네, 요거로 먹어주고, 그 다음에 당연히 나온 거 요거까지 먹어주고, 아래로 차근차근히 내려갑시다. 네, 요거를 또 한번 먹어주고, 골드 먹고, 오, 가루 많이 주네요. 그 다음 이 빨강색 레버, 여기 옆에 있는 이 빨강색 레버를 클릭해 줍니다. 그러면 또 한번 뭔가가 바뀌고요. 그 다음 위로 다시 올라가서 요거 소환진 클릭해 주시고, 요 파랑색 레버로 여기 있는 레버로 가줍니다. 그러고 귀찮겠지만 다시 왼쪽으로 가서, 어우, 왜 안 가죠? 네, 가서 이 궤도장치 그리고 이 보라색 레버 땡겨주고요. 이 내려온 망령포 또다시 발사 해주시면 또 뭔가가 바뀌죠? 네, 요거를 활성화시킨 거고요. 그 다음 이 보라색 레버 또다시 당기고요. 길 열리죠, 이럼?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슬쩍 요거, 그리고 이 초록색 레버 돌리면, 네, 그리고 여기로 가서 오른쪽으로 또다시 가줍니다. 자, 이렇게 가서 보면 이 오른쪽에 이 파랑색 소환진 클릭해주면 여기로 이동하죠. 그 다음에 아까 이동한 요거 망령포 발사 쏙 쏙 쏙. 네, 이렇게 없애줬고요. 그렇다면 여길 탈출해야겠죠 또? 위로 어, 어디지? 여기 여기 위에, 네, 위에 있는 나가는 소환진으로 나가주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나왔죠? 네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유물까지 한번 얻어봅시다. 여기 이 세 개 있는 거, 여기가 이백십이, 여기도 여기 백구십팔, 백구십팔 아래에 있는 진영이 좀 약한데 먼저 공격해주고요. 아마 여기까지 무난할 거예요. 음, 망령포 위주로 좀 클릭해주면서 깨면 될텐데 뭐 이런 거 할까요? 예, 그 다음에 여기에 이백이십일 레벨, 여기에 여거, 그럼 왼쪽 거 이백십이 레벨 좀 약한 적을 공격해줍니다. 그러면 나오는 거 음... 뭐 다 별론데 이걸로 할까요? 그 다음에 마지막 여거까지 공격, 이걸로 먹어주고, 그 다음에 아까 왼쪽에 맵이 열린 거 기억하시죠? 그쪽으로 다시 한번 갑니다. 이렇게 올라가주고, 어, 이거 안 먹었네요. 네, 먹은 것도 안 먹은 것도 먹어주고, 저거 먹는 건 상관없습니다. 어, 보일 때마다 먹어주시면 되고, 여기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정예 유닛 한번 공격해줍니다. 죽여주고, 그럼 유물 뭐 먹을까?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대충 요거 먹고요. 그 다음에 당연히 요거 요거 어, 챙겨주시고, 오, 여기 여기 적 공격해줍니다. 아, 그리고 적 공격력을 낮추는 유물이 있어요. 화염의 검인가. 어, 적을 공격 시에 일정 확률로 적의 공격력을 약화시키는 그런 게 있는데, 네, 요거 이 화염의 검 요거 나오면 먹어줘야 됩니다. 저게 미궁에서나 여기서나 뭐 이벤트 맵 전부 사기이기 때문에. 네, 그 다음에 바로 또 싸워주고요. 말하자마자 <laughs> 나왔는데 유상하네.
원래 저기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그 다음에 음, 다 안 좋네. 이거라도 먹어야지. 그 다음에 여기 헤드급 보스. 저기 이렇게 빡셀 때에는 퇴장해가지고, 아마도 여러분들도 여기가 빡셀 걸로 예상이 되는데 대충 뭐 이렇게 짜줘서
모든 나는 모든 것을 지배하지.
적 스킬들 좀 빼주고요. 다시 한번 어, 아까의 덱을 짜줍니다. 이렇게 대충 짜서 바로 또 죽었네요. 죽었으면 다시 대충 로젤린 세미라로 좀 적을 녹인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어, 덱을 구성하시고요. 뭐 여기서는 죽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딜러만 일단 살리면서 최대한 깨봅니다. 네, 최대한 본인의 공격적인 덱을 구성해서 요렇게로 적 딜이 세다기보다 좀 안 녹는 캐릭터들 위주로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무조건 로젤린 세미라 어, 써줬고요. 로젤린 없으신 분들은 뭐 최대한 로안 뭐 이런 에너지 채울 수 있는 영웅들을 최대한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해서 이렇게 깨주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깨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화염의 낫인가요? 그쵸, 공격력을 낮추는 거, 그거를 무조건 retry해서 얻어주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하나 먹고, 어이구, 뽑기권, 그리고 요거까지 하나 먹고, 마지막으로 대망의 또도돗 먹어주시면 이렇게 클리어 성공하면서 종뽑 십 회까지 얻을 수 있는 네오본 한량한 고지 월드 탐험이었습니다. 여기에 가장 빠른 루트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같이 한번 깨봤고요. 이 순서대로 깨시면 뭐 확실히 깨실 수 있을 거고, 다, 다시 한번 보스급에서 좀 깨기 어렵다 그러면 부덱으로 상대 에너지를 좀 빼놓고 시도해주시면 좋고요. 안 깨지면 이 탐색 종료 누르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해서 그 아까 말한 그 화염검 적 공격력을 일정 확률로 낮추는 거, 그거 먹고 retry 해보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월드 탐험 한량한 고지 공략이었고요. 네, 꼭 깨셔가지고 이번에 이런 꿀같은 보상 같이 먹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볼게요.